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어요? 이거 의자에 콕 찍혀가지고 생긴 멍인데 이거 멍 드니까 남편이 이게 너무 보기 싫었었나 봐요. 그래서 <laughs> 길 가다가 약국에 들려서 밴드를 사주더라고요. 또 그 밴드 다 쓰고 나니까 마트 가서도 <clears throat> 밴드를 사더니만 이거 붙이라고 주더라고요. 오서방 같다 하나 뭐라나. 진짜 우리 남편 보고 세상 참 각박하다. 이거 진짜 점도 아니고 멍들었는 건데 이거 보기 싫어가지고 빨리 밴드 붙이라는 거 있죠. 진짜. 대체 밴드 붙이겠습니다. 여러분도 보기 싫을 수 있으니까. 무슨 오서방 같대요. 코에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오서방이야. 크긴 크네. 됐습니다. 세상 각박합니다 진짜. 이거 점이었으면은 만나기 좀 힘들었다나 뭐라나. 나도 그렇다. 왜? 어제 결혼기념일이기도 하고 감기가 이게 잠 잘 때 누워있어서 그런지 기침이 목이 간질간질한 게 기침을 못 참겠는 그런 기침 있잖아요. 밤새 또 기침을 했어요. 그러니까 몸이 너무 의욕이 없고 힘들어서 어제는 <clears throat> 밥 안 했었거든요. 하루 종일 사 먹고 안 먹고 <laughs> 그러니까 좀 몸이 좀 나아요. 어제는 결혼기념일인데 색다른 거 하나도 없었고 저희 큰애가 편지를 써줬거든요. 거기에서 <laughs> 내용이 아빠는 주장을 너무 끝까지 하고 자기 의견을 너무 끝까지 내세우고 엄마는 그거를 차분히 들어주지 못하고 큰 소리를 윽박지른다. 그래서 아빠는 <clears throat> 자기 주장을 너무 세우지 말고 엄마는 아빠가 주장을 세우면 차분히 들어보고 작은 목소리로 말하래요. <laughs> 그러면서 아, 엄마가 싸우는 게 아니고 엄마 아빠의 대화다라고 하니까 엄마 아빠의 큰 소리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마음이 쫄린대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반성을 하는 기회가 됐고 또 지금 이렇게 살면 막 살기 쉽잖아요. 내 주관대로. 근데 우리 아이가 제 모습을 보고 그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아주 조리 있는 말로 해주니까 좀 고맙더라고요. 왜 손주한테도 배울 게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 애가 이렇게 자라서 엄마한테 이런 <clears throat> 조언이라고 해야 되나? 충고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말을 해주니까 조금 색다른 느낌? <clears throat> 조금 다른 감정이 좀 다르더라고요. 대견스러웠어요, 한마디로. 그래서 그건 좀 고쳐나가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우리가 결혼 생활하는데 <laughs> 같고, 오늘은 그러니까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어제 식자재 마트 가서 곰탕거리를 사왔어요. 곰탕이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는데 저는 그렇게는 잘 못하고 이 뼈랑 고기만 사왔거든요. 지난주에 저기 둘째가 길을 지나가다가 식육점을 보더니만 곰탕이 적혀 있었나 봐요. 근데 곰탕이 먹고 싶대요. 근데 제가 곰탕을 그때 한번 구입해보니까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끓이다가 이상한 냄새나 다 부어버리고 이랬거든요. 또 가서 따지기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다 부어버리고 다시는 안 사 먹었었는데 먹고 싶다 그러니까 안 줄 수는 없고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이거 처음 끓여보는 거예요. 저는 그 등뼈로 만드는 그 감자탕 꺼리 그 등뼈 있잖아요. 그 등뼈로는 국을 몇 번 끓였었는데 이 소뼈로 끓이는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거 간단하게 곰탕 끓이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이제 식자재 마트 가니까 이 한우 잡뼈 사골을 사와서 했는데 사골이 뭐 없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사골이라고 적혀는 있는데 사골이 없어가지고 잡뼈를 샀는데 그거 몇지? 2kg 넘어요. 2.5kg 8,000원. 괜찮죠? 그거 사왔어요. 냉동돼 있는 거 해동시켰고, 이거 뼈를 조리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세척이거든요. 세척이 왜 중요하냐면 이거 뼈 자를 때 뼈가루가 날리잖아요. 우리가 칼슘을 많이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이 뼈가루를 제대로 씻지 않으면 소화 방해가 되고 오히려 몸을 위해서 먹다가 또 몸을 더 해롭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뼈 가루나 이런 불순물을 잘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고요. 여기 뼈 사이에도 이게 뭐지, 이게 기름이 있잖아요. 이걸 떼내줘야 되나? 어떡하지? 하여튼 그냥 해볼게요. 하여튼 세척을 아주 깨끗하게 해보겠습니다. 찬물에는 이렇게 핏물도 많이 나오고 지저분해요.
거든요. 근데 뼈 사이사이에 있는 핏물이 있어서 이거는 좀 불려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찬물로 좀 불려 놓을게요. 담가놔야 돼요. 불려 놓을게요. 지금 이제 뼈도 이제는 물에 담궈 놨으니까, 그러니까 스몰 토크 하고 갈까요? <laughs> 스몰 토크. 애들 학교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되게 많아요. 중간중간에 잠깐씩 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드로잉 마인드라고 내 마음에 대해서 그리고 설명하는 프로그램이 한 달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애들이 뭐 학원 다니고 다 자기들만의 스케줄이 있으니까 들어오는 학생들이 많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여기 인원이 부족하니까 혹시나 관심 있는 사람은 한번 이 수업을 들어봐라고 하셔갖고 저 애가 그 말을 저한테 전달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애가 자기 속마음을 잘 이야기해 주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엔 잘 됐다 싶어갖고 시간이 맞아서 거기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됐거든요. 근데 진짜 애들이 적으니까 예산은 있는데 애들이 없으니까 남은 예산으로 이제는 애들 과자를 주나 봐요. 맨날 과자 받아오고 이러더라고요. <laughs> 재밌었다 그러고. 네, 요번에 그림을 하나 그려왔어요. 제가 이 그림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처음에는. 어떤 그림이에요? 이 그림이에요. 다 빨간색이에요. 다 빨간색. 이거 그거 있잖아요. 데모할 때 현수막에다가 빨간색 글씨 쓰는 것처럼. <laughs> 제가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놀라는 거 한두 번이 아니에요. 우리의 그림이 약간 이렇게 그려요. 미술학원이나 또 뭐 1대1 미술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안 되는 그 재능 없는 사람은 안 돼. 저희 남편이 저랑 진짜 재능이 없거든요. 예술 쪽으로. <laughs> 이렇게 그려왔는데 참 너무 놀랐어요. 근데 이걸 이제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부족, 노력, 노력, 뭐 행복 있잖아요. 여기 요쪽에 내가 부족한 부분, 노력해야 될 부분, 여기도 노력해야 될 부분, 여기는 행복한 부분이래요.
여기서 자기가 행복한 부분 보면 내 꿈은 과학자고 로봇공학을 하는 게 자기 꿈이래요. 그리고 유튜버도 되고 싶대요. 그리고 엄마의 칭찬을 여기 들으면 자기 기분이 좋아진대. 처음엔 저 혼자 보고 엄마의 칭찬이 부족하다 싶어갖고 막 혼자서 막 끙끙 앓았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 설명하기를 엄마의 칭찬을 들으면 가장 기분이 좋대요. 그리고 노력해야 될 부분 토론하는 것과 상상. 자기는 항상 상상을 한대요. 그리고 말로써 이렇게 말싸움을 해나? 좋은 말로 토론이지만 <laughs> 그런 거 되게 좋아요. 말로 이렇게 하는 거. 그 냥코 전쟁 이거 게임 이름인데 이거 하면 좋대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자기는 수학 부분을 더 채워야 된대요. 부족한 부분 수학 문제 풀기. 다른 친구들은 자기가 뭘 하는 순간에 행복하다라는 걸 그러는데 저희 애는 이런 거 자기가 부족한 부분, 노력해야 될 부분, 어떨 때 좋다 이렇게 글로써. 근데 왜 이렇게 <laughs> 빨간색으로 했느냐? 왜 했냐면 이거는 이제 투쟁의 의미가 아니고 자기 열정이에요. 빨간색은 자기 열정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한 거래요. 처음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근데 이 설명을 듣고 나니까 이걸 집에다 걸어놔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걸어놓고 보고 있어요. 처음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우리 애가 투쟁의 의미로 이걸 그랬다 싶어서 자기 마음이 이렇게 피로 물들었나 싶었는데 그게 열정이래요. 다행이죠. 진짜 애들은 키우면 키울수록 새로운 부분이 있고 또 엄마가 생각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키우고 해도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거 뼈 한 2시간 정도 담궈 놓았거든요. 또 씻어갖고 끓여볼 건데 세 번 세척해 볼게요. 우선은 번, 두 번째,
큰 냄비에다가 뼈를 옮겨 담고, 자, 물 받아서 물 정도 받아서 끓여볼게요. 한 30분은 이렇게 해서 30분은 끓여야 돼요. 지금 뼈 한 소끔 끓었거든요. 네, 요거 소주, 요거 반병 넣으려고요. 넣고 더 끓일게요. 30분 될 때까지. 30분 돼서 불 끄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거 그냥 아까 중간 소주 넣고 끓이기만 했는데도 육향이 진짜 좋아요. 이게 지방인지 먼저 몰랐는데 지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 지방인 같은 거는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또 새로운 깨끗한 큰 냄비에다가 이 뼈를, 씻은 뼈를 이렇게 넣고, 이제부터 끓이는 국물은 이제 먹어야 되는 거니까 그냥 수돗물 말고 정수물 해서 또 해볼게요. 자, 이제 또 30분 끓이다가 이제 고기 넣어서 또 끓일 거예요. 이제 기름 칠갑한 거 이거 이제는 설거지 한번 해볼게요.
고기 다듬어 보려고요. 이건 사태인데 이게 838g에 58,000원이었는데 거의 저희 가니까 31,000원으로 이렇게 할인해서 팔던 거 사왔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하얀 근막 있잖아요. 사태. 사태 안 그래도 질긴데 이 근막까지 같이 들어가면 더 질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손질해 보려고요. 이거 어느 정도 뗐는데 아직도 뭐 이렇게 근막 이런 게 많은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손질한 거랑 안 한 거랑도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삶아 가지고 다시 꺼내서 또 이렇게 질긴 부분이 있으면은 더 손질하기로 하고 이제 넣어 볼게요.
오늘 아침에 세 번째 끓인 국물이에요. 이거 좀 뼈 빼보려고요. 뼈 빼서 냉장고에 넣어서 기름 걷고 오늘 저녁으로 주려고요. 뼈 다 분리하고 꺼내고 요거 빨리 냉동실에 넣어서 기름 걷을 수 있게 여기 통에다가 넣어갖고 냉동실에 넣어서 기름 걷으려고요. 요건 냉동실 넣을게요. 요거는 두 번째 끓인 국물이에요. 요거 지금 기름 둥둥 떠 있잖아요. 요거 이제는 떠내 보려고요.
엄마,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은 거 맞지?
진짜 맞지? 고기 하나 맛볼래? 차가운데? 끝내주는데? 비주얼이? 식당에서 보는 비주얼이야. 먹어봐. 어때? 그것도 맛있어?
응, 맛있는데 차가워.
<laughs> 아유, 정말. 자, 삼탕 한 거 냉동실 잠깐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름이 떴네요. 30분 정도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름을 또 건져내고 깨끗하게. 이거 장인정신, 장인정신. 손님 20만 원입니다.
아니?
<laughs> 한 그릇에 20만 원입니다, 손님.
아니 무슨.
왜 생각하면 할수록 황당해?
아니 뭐 20만 원이야.
20만 원이라니까?
아니 엄마.
얼마?
국밥 20개가 20만 원이지.
대가족이 함께 먹어도 20만 원은 안 돼요.
엄마 그만큼 수고했다는 뜻이잖아.
아, 그렇구나.
아하, 정말.
에헴.
편식주의자니까 파는 안 먹으니까. 이제 다 끓었어요. 처음에 이것저것 많이 안 넣고 그냥 뼈하고 고기만 넣어서 곰국처럼 안 될 줄 알았는데 지금 색깔이 곰국처럼 됐어요. 요거는 뼈에 떨어진 고기들. 아, 드디어 끝났어요. 아, 진짜 힘들었네. 기분 좋아요. 우리 막내가 먹고 싶은 거 이렇게 제 손으로 직접 해주니까. 이야. 자, 기분이 어떻습니까, 손님?
좋아.
냄새는 어때요?
좋아.
자, 잠깐만. 소금하고 먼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뜨거, 뜨거, 뜨거.
어제 조금 해?
소금이랑 후추 먼저 넣어야 돼.
엄마요.
엄마가 해줘?
응. 후추는 얼마나 넣을지 모르겠어.
응. 너는 소금 넣어, 엄마 후추 넣을게. 조금만 넣으면 돼. 됐어.
어느 정도? 이 정도만 넣으면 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응. 아주.
고마워, 사장님.
<laughs>